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결혼하여 세상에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자녀가 생기는 것은 우연하게 생긴 것 같지만은 자녀가 세상에 태어나는 새 생명은 가장 기적이고 또 생명의 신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자녀가 태어나서 자라는 것을 보면서 부모와 당사자가 모두가 이 기적에 참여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똑같이 태어나는 출생은 없습니다. 유전학적으로 봐도 어느 달에 걸을지, 어느 날에 말할지, 어느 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어날 날도 모르지만 죽을 날도 모르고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아무도 모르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비밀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장 평범한 것 같지만 가장 평범한 이 새 생명 속에서 기적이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이 본문은 대표성을 이야기하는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세상에 죄와 사망과 저주가 들어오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과 생명의 길이 열리게 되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이 절대로 먹지 말라는 생명 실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사단이가, 간교한 사단이가 뱀의 모습으로 하와에게 접근을 합니다. 여러분, 이 뱀이 말한다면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당시에 하와에게 접근한 간교하더라. 간교한 뱀이 하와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이건 먹으면 큰일 난다. 먹는 날 정령 죽는다고 이야기했다. 이때는 하와에게 나타났을 때는 뱀이잖아요. 그죠? 뱀으로 나타났다. 근데 예수님에게 나타날 때는 성령에 이끌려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에 나갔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해라. 그리고 한번 뛰어내려 보라. 그리고 한 번만 절해보라. 천하만국을 너에게 주겠다. 이때 오늘날 시대로 돌아오면 고린도서에는 이렇게 광명한 천사로 사단이 가장을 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는 뱀으로 나타났잖아요. 그렇죠? 간교한 뱀으로 창세기에는. 예수님에게 나타날 때는 사단이 어떤 형체나 모습을 가지지 않고 사단이가, 마귀가 천하만국을 보여주면 한 번만 절해보라. 근데 고린도서에 넘어오면서는 광명한 천사로 가장했다고요. 오늘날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것인가? 만일에 오늘날 뱀이 지금 말을 한다. 그러면 이건 사탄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신기하다 해가 동물원에 가져가가 이거 아마 세상 말로 대박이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야, 말하는 뱀이 나왔다. 그러면 전부 그거 보러 올 거 아니에요? 혹시 우리 집에 기르는 개가 지금 우리처럼 대화한다. 야, 나 머리 아프다, 골치 아프다, 지금 내가 괴롭다, 뭐 이야기를 뭐 개하고 지금 대화하는 게 TV에 한번 나오면 전 세계 토픽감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렇겠죠? 이거는 우리는 지금은 사단이든 뭐 마귀든 어쨌든 관계성 속에서 지금 설명을 하는데 뱀이 말을 했다. 그렇다면 지금은 이거를 경제적 가치 논리나 그게 뱀이 무슨 말을 했던 뭐 그런 것보다는 경제성 논리로 더 접근을 한단 말이에요. 예수님께 다가왔던 사단은 형체가 없었지만은 마귀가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한 번만 절해봐. 이 천하만국을 너에게 주리라. 예수님이 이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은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제일 가까운 데서 언제나 시험이 들어와요. 이게 뭐냐면 시험은 언제나 관계에서 오는 거거든요. 아무 관계 없는 사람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지 않아요. 반드시 관계 있는 것이 시험을 하게 돼 있다고요. 특징이. 그런데 아담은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불순종의 대표자면서 사망과 저주가 왕노릇을 한다고. 성경은 또 말씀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순종의 대표인 예수가 바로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에게 올 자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는 예수의 세계는 생명이 영생이 왕노릇하는 것이다. 대비를 하면서 지금 말씀을 하고요. 어떤 사회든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어떤 조직이든 어떤 사회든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사람이 중요하다. 한 사람이 중요하다. 사람이 어떤 사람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한 집안도 어떤 며느리가 들어오느냐에 따라 그 집안이 살거나 완전히 온 집안이 예전에 어른들 말대로 쑥대밭이 된다고요. 한 사람이 남의 집에 사람이 한 집안에 들어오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오냐에 따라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여러분, 교회는 안 그럴까요? 교회도 똑같습니다.
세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허물려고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오늘 이 사단이가 파견하는 조직에 들어오게 되면 조직 자체가 와야 되거나 흔들흔들 한다고요. 예수가 왕노릇 하거나 아니면은 사망이 왕노릇 하게 된다고 성경이 말씀하죠. 우리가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데 저와 여러분이 바로 예수의 사람이 된 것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 사람의 생명의 사람이 되어서 생명을 살리고 생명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보이지 않냐는 바로 천사로 가장한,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 자들이 가만히 돌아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사회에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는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하는 예수의 길을 가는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바로 주님이 인정한 사람이고 주님이 기뻐하는 사람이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한 사람의 길, 이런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사람으로 인하여 삶의 흐름을 바꿔놓습니다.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살맛 나는 세상으로 바꿀 수도 있고 한 사람으로 인하여 멸망의 사회로 끌려가기도 합니다. 그것은 인류의 역사에 히틀러 같은 사람 한 사람 나옴으로 전 유럽이 전쟁밭으로 바뀌었어요. 일본의 도조 같은 호전적인 인물 하나 나오니까 동남아가 전 세계의 전쟁터로, 만주, 우리 조선 할 것 없이 전부 전쟁터로 변했어요. 그러나 살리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하다가, 망하게 만드는 사람, 이 지금도 세상이 지금은 우리 눈은 안 보이지만 영적인 거대한 세계가 바로 하나는 아담 이후로 오는 무서운 사망과 저주의 세계에서 뻗쳐오는 손길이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손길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택받은 한 사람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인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소련이 먼저 인공위성을 띄웠습니다. 유인 우주선을 지구 바깥으로 달의 궤도를 돌면서 간 사람이 우리가 잘 아는 가가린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나가서 전 이제 지구의 바깥으로 나가서 달의 궤도를 돌고 다시 귀환을 했는데, 이때 공산당 러시아에서 가가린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 지구 바깥으로 가서 지구를 보니까 진짜 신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신 것이 맞습니까? 가가린 동무 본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흑암이 감도는 세상이었고 전부 허공이었습니다. 단지 지구가 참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이게 가가린의 답변이었고 러시아의 인터뷰한 내용들이었습니다. 거기에 충격을 받았던 미국은 1968년 12월 24일 날 아폴로 계획이라는 걸 세워서 8호를 승무원들을 태워서 달의 궤도를 돌게 되었습니다. 이때 참석한 사람이 윌리엄 앤더스, 짐 러벨, 프랑크 보먼 이런 사람들이 세 사람이 아폴로 계획에 의해서 이제 달의 궤도를 돌면서 그들이 처음 너무나 놀라운 광경에서 읽었던 것이 킹 제임스 버전이라고 미국 지금 성경판 킹 제임스 버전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창세기 1장 1절부터 10절까지를 저들이 창세기를 외운 거예요. 누가 하라고 계획한 것도 아니고 누가 뭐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보낼 때 그렇게 하자는 계획도 없는데 너무나 놀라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했고 창세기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셨다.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다. 전 세계 생중계 TV를 했는데 이게 한마디로 기독교 강단으로 바꿔서 산교육 현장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세상을 보더라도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사람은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의 세계를 이야기하고, 똑같이 보았는데 허공만 보았던 그런 하나님이 없다고 가가린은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의 세계는 언제나 하나님이 잘 준비된 한 사람으로 통하여 이루어 가시는 세계예요. 여기 오늘 우리가 우연히 앉아있는 것 같고 우연히 예배 드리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섬세한 계획과 준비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사람이 되신 겁니다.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지만 하나님은 자기 길을 위하여 언제나 예비하시고 준비하십니다. 구약성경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와 신명기부터 시작해서 그 앞뒤까지 다 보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우리는 소위 모세 오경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창세기는 출애굽기하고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는 제사법이지만 민수기, 신명기는 또 레위기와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맞물려 있습니다.
오늘날처럼 옛날에는 인구 증가가 될 수가 없는 사회입니다. 왜냐하면 질병이 많았으니까요. 아이 10명이 태어나면 한 10명 중에 7, 8명은 다 죽습니다. 어려서 질병으로 온 것으로 거의 다 죽습니다. 왜냐하면요, 홍역, 콜레라, 온갖 질병이 다 창궐했기 때문에 세상에 태어나서 아기가 정상적으로 그대로 어른이 되기까지 거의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인구 증가가 수많은 인구 증가가 잘 없습니다. 로마가 세계를 지배할 때 로마가 2000년도 훨씬 전에요, 수도 시설이 있었습니다. 대단한 거예요. 그 산 쪽에서 물을 끌어들이는데 20km를 도시까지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건축공학적으로는 대단히 앞서 있는 민족입니다. 물을 쫙 높이를 조정해가지고 그 물이 흐르게 해서 지금도 트레비, 지금 여러분 그 분수대 이런 거 지금도 그 물 사용하고 있다고. 그리고 2000년 전에 목욕탕이 있었고요, 대중 목욕탕이 있었고 수도 시설이 있는 나라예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그 인구가 100만을 넘기기가 힘들었다. 그런데 수많은 질병이 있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중세만 해도 페스트가 오니까요, 한 도시에 1년 안에 3분의 1이 죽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메르스 같은 이런 경우 현대의학이 안 막았으면 아마 인구 절반으로 줄을지도 모르고 인구가 얼마나 더 줄을지 모를 정도로. 그런데 현대의학이 이걸 최고래가 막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인구 증가가 된 결정적인 게 뭐냐 하면은요, 백신입니다. 백신. 미리 예방주사만. 우리 여기 보면 우두 맞은 자리 있잖아요. 옛날 사람들 구멍 크게 뚫어가지고 나만 하더라도 웃통 벗으면 이게 초등학교 때 그냥 쿡 찔러가지고 여기도 우두 맞은 자리. 그리고 또 홍역, 예? 또 폐결핵. 지금 요즘은 뭐 수표 이게 나와가지고 아주 애먹고 있는데 여러분 결핵, 온갖 질병이 다 있어서 어려서 죽는 거 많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맹장염 걸린 사람 어려서 다 죽은 사람들이죠. 죽을 거 다 살려놨던 거죠. 예, 맹장염, 뭐 질병 이게 어려서 다 했기 때문에 인구 증가라는 게 수도 시설이 되었던 로마도 100만 인구밖에 안 돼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전에 창세기 마지막에 이제 요셉이 지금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종으로 팔려가는데 하나님의 섬세한 계획과 준비가 딱 되어 있는데, 이때 마지막에 건너갈 때 70명이 야곱의 자손들이 건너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요. 이 70명은 뭐냐면 노아 홍수 이후의 자손들 이야기예요. 70명이라고 족보를 보면. 근데 70명 넘어갔는데 이 70명이 나중에 400년 지난 이후에 출애굽할 때 장정만 60만 명이었다. 성경에 보면 그렇죠? 장정만 60만 명. 그러면 아이들, 어른들, 여자분들 다 합하면 200만 추산해가 출애굽을 하면 이런 족속은 세상에 없는 거예요. 인구 증가가. 하나님이 생육하고 복을 주셨더라. 창세기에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번성하라. 이게 하나님의 자손 축복이에요. 근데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다른 나라에는 없는데 특별한 인구 증가는 하나님이 질병도 막고 죽을 모든 것들을 다 막아주셔서 이 야곱의 족속들이 이 어마어마한 숫자로 장정만 60만으로 친 이유가 있어요. 군사력이 얼마나 되느냐? 인구는 군사력이거든요. 군사력이 60만이다. 바로가 겁을 먹는데 여자분들, 아이들, 노약자까지 200만이 출애굽하는데 요셉을 알지 못하던 왕이 들어섰더라. 이게 그냥 간단하게 이런데 사실은 애굽의 왕조를 보면은 세 가지예요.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삼왕국으로 있고, 왕조는 몇 번 바뀌냐면 18왕조가 바뀝니다. 예. 이걸 성경 배경사라는데 18왕조가 바뀌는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라는 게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 있었기 때문에 모르는 게 아니고 왕조가 뒤집혀진 거예요. 예. 왕조가 뒤집혀졌다고. 처음에 이 이집트 애굽을 세웠던 족속들은 유럽 족속에 가까운 얼굴이 좀 흰 족속들이 와가 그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원래 살던 사람은 까만, 얼굴이 까만 족속들, 즉 흑인 계통들이었어요. 이들이 내륙으로 쫓겨 도망갑니다. 도망갔다가 다시 와가 뒤집어 엎어버려가지고 왕조를 세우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왕조가 바뀌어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왔다, 이렇게 기록돼요. 그러니까요, 이때 이제 그들이 세운 이름이 두트모세.
모세스. 그리고 모세 이름이 바로 왕조 이름이에요. 이집트. 모세스, 두트모세스, 두트모세스. 이때 모세의 양 어머니가 누구냐 하니까 바로 합수스 공주예요. 아기가 없어서 양자로 받아들인다고. 그런데 이제 전혀 생각지 아니하는 사건을 일으켜서 모세가 미디안으로 도망갈 때 모세를 키운 친어머니 요게벳, 이 요게벳과 그 아므람, 그의 아버지 어머니가 믿음으로 모세를 양육하며 기도하고 훈련한다고. 그러니까 신앙생활이요, 진짜 어려서부터 신앙생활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렇게 믿음은 어려서부터 가지는 게 이게 정상이에요. 물론 중간에 예수를 믿어서 큰 변화로 오는 사람도 있겠지만 신앙은 오래될수록 깊은 신앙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긴 시간 봉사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준비예요. 여러분, 우연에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늦게 예수를 믿었다 하더라도 중요한 건 어떻게 믿느냐는 거예요. 아무리 오래 믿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엉망진창의 믿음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짧은 시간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백성 됐다 하더라도 어떻게 믿었느냐를 주님이 이 다음에 묻지, 예? 얼마나 믿었느냐를 묻지는 않으신다. 그러나 얼마나 믿었냐, 오랜 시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은 중요한 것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준비하신다고요. 우연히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겁을 먹은 왕조가 바뀌어가 새 왕조가 들어서 보니까 자기들보다 군사력이 점점 많아진다고. 남자만 60만 명 되고 합하니까 한 200명 되니까 노예 숫자가 자기 나라보다 더 많아지니까, 아까 그래 로마가 세계를 지배할 때도 100만 인구밖에 안 됐다고. 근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안 죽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지키시니까 엄청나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니까, 예? 산파를 불러서 십보라와 부하를 시켜서, 이 성경에 보면 산파가 사내 아이가 나면 다 죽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군사력을 없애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인구는 경제력이고 군사력이에요. 대국이 되려면 1억이 넘어야 한다잖아요. 이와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왕조가 바뀌니까 위협을 느끼니까 다 죽이려고 한다고. 이때 하나님이 모세를 준비하여 하는데, 이때 이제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다시 예수의 길과 아담의 길을 보면은요, 아담의 길이 바로의 길이에요.
바로는 세상을 보는 사람의 눈으로 볼 때 두려움이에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두 두려움으로 살아요. 한 사람은 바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세상만 보기 때문에 세상에 대한 두려움 속에 살아요. 또 하나는 우리같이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을 보고 바로 예수의 길을 따르는 사람은 어떤 두려움이 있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산파가 그런 사람이었다. 왕이 다 죽여라 그랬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이들은 생명을 죽이지 않는다고. 그럼 뭐라고 변명하냐면은 이 사람들은 너무나 건강해서 우리가 가면 애기 다 낳아버렸다. 그래서 못 죽인다고 이렇게 변명한다고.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두 두려움 속에서 세상을 산다고요. 하나는 바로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세상을 두려움으로 사는가 하면, 우리는 세상을 보고 살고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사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오늘 또 세상은 뒤죽박죽 되기도 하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언제나 그랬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저들 인구를 절대 보호한 것처럼 하나님이 지금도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정말 얼마나 중요하냐. 한 사람의 길이 진짜 예수의 사람이 되면 그 가정은 복음화 된다고. 한 사람이 예수의 사람이 되면 그 직장은 하나님이 절대 보호하신다. 한 사람이 하나님의 길, 예수의 길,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이 길을 간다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오늘 또 바로 사망의 왕노릇하는 아담의 바로의 길에 들어서 있는 세상 사람을 향하여 우리는 오늘 예수의 길을 걸어가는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놀라운 축복과 보호하심을 주셨습니다. 이 1월의 마지막 거룩한 주일에 오늘 이 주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주님이 예비한 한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내가 이 길을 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언제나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